17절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16장 18절부터 17장 9절까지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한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함께 묵상한 본문에 이어서 욥은 계속하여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처참한 상황에 대해 탄식하고 있습니다. 욥은 가족, 소유물, 건강마저 잃었는데 그것도 모자라, 그것도 고통스러운데 자신의 친구들이 자신을 찾아와 위로하긴커녕 냉철한 비난과 조롱을 쏟아붓기에 바쁩니다. 이로 인하여 욥은 지칠 만큼 지쳤으며 자신이 견딜 수 있는 한계에 도달하였습니다. 이러한 심정을 그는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여기서 욥은 실제로 육체적 죽음이 다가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겪고 있는 모든 고난으로 인해 지칠 만큼 지쳐버린 그의 절망적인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서 욥은 자신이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속담거리, 즉 이야기거리가 되었으며 침뱉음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친구들의 비난과 조롱을 받아들이기도 힘든 상황에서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야기거리가 된 욥의 심정은 당장 죽을 만큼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요즘 우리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여러 소식과 뉴스를 접할 수 있죠. 하지만 인터넷을 통하여 접하는 모든 소식이 다 진실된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가짜 뉴스가 참 많죠. 그래서 이 가짜 뉴스들로 인해 피해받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잘못한 것 하나도 없는데 잘못된 뉴스와 가십 기사들로 인해서 한순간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 욥이 바로 이와 같은 억울한 상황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들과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주위에 아무도 의지할 자 없으며 기댈 곳이 없다는 것보다 더 절망스럽고 괴로운 상황이 없습니다. 욥의 상황이 그랬죠. 욥은 의지하고 기댈 사람 하나도 없이 세상에 자신 혼자만 남은 것 같은 상실감과 외로움 속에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외로움 속에서, 절망 속에서 그의 시선을 이 세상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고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누구도 그의 편이 되어주지 않고 자신의 억울함과 그 모든 사정을 변호해 줄 사람이 없었지만 그를 위한 진정한 증인 한 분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16장 19절 말씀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욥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의로움을 입증해 줄 증인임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자신의 유일한 소망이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증인이 되어줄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까? 사람은 언제나 배신하며 거짓을 말하며 간사한 존재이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진실만을 말하시며 신실하시며 욥의 마음의 중심까지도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욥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증인이요 유일한 소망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찾아주셨을 때 그는 자식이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룰 것이며 복을 주며 그의 자손이 크게 번성하리라. 약속을 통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세기 말씀에 의하면 아브라함은 여호와 말씀을 믿었으며 그로 인하여 그가 의로운 자로 여겨졌다 하였습니다. 그는 나이가 많은데도 자식이 없었던 아브라함은 도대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는 이 언약을 어떻게 믿을 수 있었습니까? 히브리서 6장 13절에 기록되었기를 아브라함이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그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보다 더 큰 자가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보다 더 확실한 약속이 없다고 믿었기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17절에는 이와 같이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으나니. 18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할 수 없는 분이라 기록하였는데 약속도 하시고 더 한번 보증까지 하셨으니 이보다 더 확실한 약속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절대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과 보증을 믿었기 때문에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과 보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차 이루실 그 약속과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장차 이루어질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로 인한 보증을 받았으나 우리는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두 다 성취된 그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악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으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 화평과 또한 주님과의 풍성한 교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낙심하며 좌절되는 상황이 많죠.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련과 고통을 견뎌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신실한 그리스도인조차 이 순간 가운데 불평할 수 있으며 원망으로 바뀌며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에 대한 것에 대해 의심조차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가운데 어떻게 견디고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까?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모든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담보로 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변함없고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님을 굳건히 믿고 의지하며 성령님을 통해 매 순간 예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오래 참음으로 절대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보증으로 믿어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우리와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믿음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자신의 친구조차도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아니하며 조롱할 때에 그의 유일한 도움 되시며 강한 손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그의 모든 소망을 아뢰는 것입니다. 욥은 이 세상에 자기가 의지할 자 한 명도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철저히 혼자 자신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을 맞닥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며 소망을 둘 때 하나님께서 그 상한 마음을 만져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한 최고의 증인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욥과 같이 의지할 곳이 하나도 없고 우리를 이해해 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되는 답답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평소에 가깝다 생각하였던 친구들도 심지어 가족조차도 우리의 마음을 완벽하게 헤아리고 위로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둘 때 우리는 모든 아픔 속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절망의 늪 가운데 빠져 있어서 허우적거린다 할지라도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능히 그 절망의 늪에서 우리를 꺼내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증인이시요 우리를 대변하시는 완벽한 중재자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이 찬송의 멜로디가 생각이 났습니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주 예수님만큼 우리의 상한 마음을 다하실 뿐만 아니라 위로자 되시며 우리가 혼자 남은 것처럼 느껴질 때 좋은 친구 되으신 분은 없습니다. 또한 주님이 우리를 위하실 때 이 세상에 그것을 능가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 진리를 확신했던 욥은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17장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하나님께서 욥을 위한 완벽한 증인이 되시며 그 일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모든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꿋꿋이 자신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힘의 원천임을 믿으십니까? 주를 앙망하는 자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새 힘을 얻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 가운데 전진할 수 있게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진리를 마음속 깊이 새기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답답한 그 무엇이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든 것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이 나의 편이 되시며 나의 능력이 되시며 나의 위로자 되시며 내 마음을 만져주실 분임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혼자 남겨진 것처럼 외롭고 절망스럽고 힘들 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욥이 고백한 바와 같이 주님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시며 우리의 위로자 되시며 우리의 영원한 중재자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숨을 위하여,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담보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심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진리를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순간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갈망하며 주님만을 소망하며 그 안에서 위로를 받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아니하며 마지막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늘 기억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믿음의 여정을 꿋꿋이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러한 믿음을 허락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